반갑습니다. 삼국통일과 원효 삼십사 화 오사와 소장편입니다. 눈 덮인 들판엔 고구려 기마병이 도열하기 시작하자 당나라 도독 이적은 김유신에게 철궁부대로 맞설 것을 명했습니다. 대장군, 고구려 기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어. 빨리 철궁부대를 도열시키시오. 김유신은 고개를 들어 미간을 찌푸린 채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늘을 보니 눈이 더욱 많이 쏟아질 것 같았습니다. 이번엔 미간을 찌푸린 채 도열하는 고구려 군사를 노려보았습니다. 폭설이 계속 쏟아져 고구려 기마부대는 곧 성안으로 철수할 상황이었습니다. 철궁을 쏘면은 얼른 성안으로 도망갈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럼 괜히 신라의 철궁부대만 헛고생을 하고 아까운 화살만 낭비하고 맙니다. 아무리 적이라고 하지만 바람이 불으면 날아갈 것 같은 고구려 군에게 철궁을 쏘아 많은 인명피해를 줄 필요는 없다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누가 봐도 고구려 군사는 아사 직전에 있어 곧 항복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당나라 이적에게 철궁의 전력만 노출하는 꼴이 되고 말 것이 분명합니다. 언젠간 당나라 이적과 한판 결전을 각오해야 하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김유신은 핑계를 대고 시간을 끌었습니다. 도독, 철궁은 바람이 불면 무용지물이오이다. 이렇게 눈보라가 치니 일단 상황을 지켜봅시다. 고구려군이 공격하다 스스로 지치면 손을 들 것 아니요? 뭐요? 아니 될 소리. 고구려 김유신 장군은 용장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 보니 아주 급장이구나. 하늘이 우리를 도우지 않소. 긴 전쟁을 끝낼 기여요. 우리 당군이 나가 고구려 오합지졸들을 전부 쓸어버릴 것이요. 이적은 당군을 도열시켰습니다. 하늘에서는 이제 한방울로 변하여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쏟아져 내렸습니다. 고구려 기마는 적설에 발이 빠져 제대로 힘도 한번 써보지 못하고 평양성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심하게 하늘도 고구려를 버리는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성녀 신성이 고구려 장수 오사와 소장 두 사람을 데리고 원효를 찾아와 군량미 지원을 애원했습니다. 김유신은 흔쾌히 군량미를 지원해 줄 것을 약조했습니다. 신성스님, 식량사정이 그렇게 안 좋소이까? 예, 대장군. 평양성은 신라군이 사수에서 승리하고부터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가을에 비축한 식량은 바닥이 난 지 오래되었소이다. 그나마 조금 있던 비상식량을 연남생이 몽땅 훔쳐 당나라 이적에게 투항해버렸습니다. 지금 평양성 안은 먹을 것이 전혀 없습니다. 다행히 눈이라도 와 눈 녹은 물을 마시고 겨우 생명을 연명하며 가고 있소이다. 땔감도 없어 추위에 오돌오돌 떨고 있습니다. 대달보나 석가래로 불을 피워 이제 온전한 집이 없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배가 고파 군사들은 자신의 말을 잡아먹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저기서 자기 자식을 잡아먹고 아들이 늙은 아비를, 남자가 여자를 잡아먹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장군 고구려 백성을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부디. 신성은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사정했습니다. 신라 장수들은 해를 차며 한탄했고 신성을 위로했습니다. 어떻게 수나라 백만 대군을 물리친 대고구려가 이렇게 비참하게 되었단 말이요. 황공하옵니다. 다 연개소문의 장기 집권 일 인 독재로 인한 후유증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자식들의 권력 다툼과 이기적인 반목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아니 신성스님, 연개소문의 자식들의 권력 다툼 내부는 그렇다 치고 그럼 왜 진작 식량 지원을 하지 않았소이까? 참 답답하오이다. 우리 신라는 적이기 이전에 같은 민족이고 형제요. 예전에는 서로 싸우다가도 때가 되면 먹을 것을 나눠 먹지 않았소이까? 신성은 눈물을 흘리며 하소연했습니다. 형을 몰래 몰아내고 권력을 잡은 연남근의 아집 때문이옵니다. 연남근은 자신이 직접 고구려를 통치해보고 싶은 어리석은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인문왕자가 두 주먹을 쥐고 탁상을 내리쳤습니다. 내 연남금 이놈을 당장, 그리고 아무리 동생에게 권력에 밀려나갔다고 하나 백성의 마지막 생명 같은 비상식량까지 털어서 당나라에 투항하는 연남생 이놈은 더욱 죽일 놈이야. 아버지 연개소문의 명성에 묵지를 해도 분수가 있지. 듣고만 있던 김유신은 침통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자, 자, 다들 진정하시고 신성스님, 우리가 내일 날이 밝으면 당장 신령을 지원하겠소이다. 성문을 열고 기다리시오. 그리고 내가 보장왕에게 항복할 것을 종용하는 밀서를 써줄 테니 반드시 전해주시오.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사만의 미래가 달려있소이다. 대장군, 보장왕은 아무 권한이 없사옵니다. 남근을 설득해야 합니다. 그런데 남근에게 밀서를 주면 저가 내똥했다고 소승과 오사 소장을 참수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소이까? 이틀만 말미를 주십시오. 남근을 설득하여 답을 받아내겠습니다. 좋소. 꼭 남근을 설득하시오. 고구려의 운명이 세 사람에 달렸소이다. 원효는 신성 오사 소장의 손을 잡고 멀리까지 따라 나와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럼 어두운 밤길 조심하시고 꼭 답장을 받아내시오. 세 사람의 미래가 달렸소이다. 나무아미타.
평양성으로 돌아가면서 오사와 소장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남근에게 밀수를 주면 적과 내통했다고 자신들을 참수될 것은 불을 보다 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내일 아침 신라군으로부터 식량이 오면 남근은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는 일이 옵니다. 남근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장수들이기 때문입니다. 돌아가는 길에 오사와 소장은 신성스님 몰래 모의를 했습니다. 먼저 오사가 제안을 했습니다. 어차피 고구려는 망하게 되어 있어. 우리가 굶주린 백성을 걱정해 신성스님 따라 별 생각 없이 김유신을 만났던 것 같소이다. 김유신이 그렇게 쉽게 식량을 내어줄지는 모르는 일이요. 사실 우리의 목적은 고구려의 항복을 도와주고 신라에서 배설을 보장받아야 하는데 신성스님은 우리의 안전과 배설에 대해서는 말이 없어서 또 김유신도 우리를 회유한다든지 배설에 대해서는 가타부타 말이 없었소. 차라리 당나라 이적에게 문을 열어주고 확실한 보장을 받는 게 어떻겠소이까? 어차피 평양성 사대문은 우리 두 사람이 관리하여 있지 않소이까? 소장도 동의를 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차라리 당나라의 나라를 넘겨주고 우리의 안전과 배설을 보장받읍시다. 소문에 백제 흑지상지도 당나라의 투항에 배설을 받았다고 하지 않았소이까? 내일 아침에 신라 군사가 식량을 싣고 오면 남근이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는 일이 옵니다. 좋소, 그렇게 합시다. 신성스님 몰래 합시다. 좋소, 도둑 이적을 찾아갑시다. 항복해온 백제 장수들에게 배설을 하사한다는 말은 나도 들었소이다. 왜 그 예식진과 흑지상지 있지 않소? 백제 예식진과 흑지상지도 당나라에서 배설을 받았소이다. 평양성 사대문을 지키는 수문장 오사와 소장 두 사람은 그 길로 당나라 이적을 찾아갔습니다. 오사와 소장은 평소 당나라에 줄을 대고 있었습니다. 일전 소장방이 김유신에게 준 정보도 오사와 소장이 비밀리에 넘겨준 것이었습니다. 몰래 내일 새벽 평양성 성문을 열어줄 테니 협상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적은 단번에 협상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좋소. 성문을 열어주는 조건으로 폐하께 진언드려 꼭 배설을 약조하겠소. 고구려 전쟁의 일등 공신으로 고구려의 옛땅 요동 일부를 드리겠소이다. 이건 도둑이 나의 권한으로도 가능한 것이요. 삼국사기 기록에 의하면은 나중에 당 고종으로부터 오사와 소종은 은청광록 대부를 각각 제수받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는 백제 고구려 고위 관리들이 당나라에 투항하여 어떤 배설을 받았는지 한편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먼저 백제의 예식진입니다. 의자왕을 사로잡아 소정방에게 바친 그 인물입니다. 예식진이 당나라 황제로부터 자위위 대장군이라는 배설을 하사받았고, 또 백제의 흑지상지입니다. 흑지상지는 우리가 한 번쯤 들어본 인물입니다.
신당서 기록에는 백제 부흥군으로 신라와 싸우다가 당에 항복하여 웅진도독부에서 육백칠십 년 나당전쟁 때 당나라 장수 유인계의 부장으로 신라와 싸웠다고 합니다. 나당전쟁에서 신라에 패한 흑치상지는 당으로 쫓겨가 당 황제의 좌응양위 대장군 연년도부 부대총관을 지냈습니다. 육백팔십구 년 결국은 흑치상지는 감옥에서 자결하고 맙니다. 고구려 연개소문이 장남 연남생입니다. 김부식의 삼국사기의 기록에는 육백육십 년 유월 연남생은 국내성을 비롯한 여섯 개의 성의 주민과 목저성, 남소성, 창암성 등 삼 개 성의 백성을 일구고 당나라에 투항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공으로 당고종으로부터 요동 도독경 평양 도안무대사의 배서를 받고 현도 군공이 봉해졌습니다. 연남생의 투항은 고구려 멸망의 결정적인 원인이 됩니다. 나중에 연남생은 당고종에게 위위 대장군 배서를 받았으며 삼천호에 달하는 식업을 하사받았다고. 반면 신라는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고종은 신라를 명목상 계림도독부로 명하고 도독의 문무왕 법민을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신라의 내분을 유발하기 위해서 신라왕을 문무왕 법민의 동생 김인문을 임명하였습니다. 또한 하지만 김인문은 신라왕을 결코 사형하여 당고종의 신라 내분 유발 계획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또한 무열왕 김춘추는 처음에 화박에 의해서 왕으로 추대를 받지 못했습니다. 알천의 양보로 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앞에서 제가 누차 여러 번 설명드렸던 말입니다. 결국 백제와 고구려는 배신과 내분으로 망했고 신라는 양보와 협치로 통일했다는 우리의 역사가 아닙니까? 분단 칠십사 년 남북 통일을 앞두고 우리가 염려해야 할 것은 천사백 년 전 고구려 모양 북한의 수나비, 수뇌부가 중국과 밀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반드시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이고 잘못된 역사는 반복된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삼국통일과 원효 삼십오 화 당의 동북공정편이 이어집니다. 구독 바랍니다.